나원아, 모르는 사람이 나원이 깎아줄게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응.
깎아줄게 가자 하면 어떻게 해야 돼? 안 돼요 해야 돼?
응.
안 돼요 해야 돼?
응.
나원이 깎아줄게 가자. 안 돼요 해야지.
맨나.
아니야 할 거야?
응.
모르는 사람이 아이스크림 줄게 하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
응.
모르는 사람이 아이스크림 줄게 가자 하면 어떻게 해야 돼?
됐다.
안 돼 해야지.
맨나.
아, 그렇게 해야 돼?
응.
음.
맨나.
옳지.
우부.
어, 그렇지, 그렇지. 어떻게 한다고?
에.
그런 사람 있으면 떼찌 해야 돼, 떼찌.
응.
떼찌 해봐.
응. 야.
떼찌!
에.
그렇지, 그렇게 해야 돼.